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짐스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그거 공포탈출맵 친구라는 공포탈출맵을 해볼 텐데요. 시작해보도록 하죠. 일단은요, 제작자는요, 빨간두부님, 제가, 제가 한번 플레이해봤는데요. 기억의 고추 뭐냐. 안녕하세요. 저희 두 번째, 벌써부터 무서워. 안녕하세요. 저희 두 번째 맵입니다. 탈출맵은 처음 만들었지만요. 네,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해주세요. 제가 빨간두부님은 이제 그, 그 점프맵으로 제가 한번 플레이해봤었어요. 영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 한번 찾아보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일단은요, 사운드 볼륨. 아, 무서운데. 아, 왜 벌써부터 무섭지? 사운드는 중간하도록 하겠습니다. 난이도는 됐고요. 밝기는 중간이라고 하네요. 공포는 별로 없, 없다네요. 아무 재미나 나오지. 기억이 곧 나도록 하죠. 그때 친구를 만났던 게 실수였던 건가? 어? 저게 친구가 보인다. 안녕. 그래, 안녕. 예, 근데 얘는 왜 이러고 있냐? 야, 오늘 니네 집에서 놀면 안 돼? 음, 그래, 좋아. 그러면 일곱 시에 만나자. 그래! 그리고 일곱 시가 되, 되었고, 되었고, 학원에도 친구가 오지 않았, 않았지만, 그래도 오늘은 친구와 파티다! 어, 문이 열려있네? 친구 녀석 너무하잖아. 내 방 열쇠를 화장실 어딘가에 두고, 두고 온 것 같아. 오늘따라 집이 무섭네. 뭐 커맨드가 없어서 별로 안 무섭긴 하지만. 그게, 어? 방 열쇠. 자, 이제 방으로 가자. 그런데 어째서 비상용 열쇠가 없지? 어, 뭐 이게 마크 피씨가 아니라 가지고 커맨드가 없어가지고 그리 무섭게 만들지는 못해요.
제가 아직 군대를 안 가가지고 아직 초등학생이에요. 아, 여기 방 뭐야? 아, 진짜 제가 무서운 거 진짜 잘 못해요. 내 방에 이런 곳이 있었던가? 아, 무서워. 아, 진짜 들어가기 싫은데. 아, 갑자기 씨. 진짜 사, 사람인 줄 알았네. 어, 저기 상자가 있다네요. 친구네 집 열쇠. 내 집으로 와서 같이 놀자. 친구네 집 열쇠가 왜 우리 집에 있지? 어이씨. 도대체 뭐지? 저쪽 뛰는 거고 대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지? 일단 친구네 집에 가봐야겠어. 아, 진짜 들어가기 싫은데. 점프가 있나? 친구 부자네. 나는 딸랑 방이 두 개밖에 없었는데. 계단이 조금 위험하네. 이 층으로 가는 겁니다. 아직 일 층은 안 살펴봤으니까 올라가진 않을게요. 뭐야? 주방에 뭐 이런 게 있어? 침실 열쇠. 어, 뭐 빨간색이야. 기분 탓인가? 물이 빨갛게 보여. 피네, 피, 피, 피. 가위에다가 철사도. 나 이거 입을래. 나한테 오는 녀석 다 죽여버릴 거야. 여긴 뭐지? 여기서 화장실인 것 같네요. 왜 깜빡이어, 근데? 무서우니까 이거 들고 다녀. 근데 왜 서린을 켜놓으라는 거지? 그냥 여기는 아무것도 없는 것 같으니까. 근데 여기 점프할 것 같아요. 저기 상자 있는 거 보니까. 아, 근데 이쪽으로 가보도록 하자. 어? 버튼? 버튼이 이게 뭐냐? 비튼인가, 비튼? 침실은 이 층에 있는 것 같네요.
진짜 계단이 위험하네. 근데 진짜 무서워. 피해서 제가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공포를 느껴본 적은 처음이거든요. 와, 씨, 불쌍해. 지방에 티비도 있어. 여기 안에 뭐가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네. 여긴 뭐지? 여기 블럭이 뭔가 좀 수상한데. 캐봐야겠다. 어? 복도 열쇠? 왜 복도? 여기가 복도잖아. 세 개의 버튼을 일자에 꽂으지요. 근데 하나, 친구의 방. 저기 왜 호박이 있지? 친구의 방 열쇠는 아직 못 얻었네요. 어? 여긴 뭐지? 왜 구멍이 있지? 여기 다시 둘러봐야겠다. 여기 있는 거 아니야, 친구의 방 열쇠가? 어, 또 버튼 찾았다. 근데 이건 계단이네. 여기 저는 뭐가 없는데. 저 지금 팔에 힘이 없어요. 다시 일 층으로 가보자. 상자 많은 걸로 해. 뭔가 있을 것 같아. 어, 둘러봅시다. 어? 그게 그냥 있을, 있는 방은 아닐 거야.
아하, 여기 있었군. 여기를 캐겠습니다. 얘라, 진짜 아무것도 없네. 친구의 방 열쇠가 도대체, 제, 도대체 어딨지? 다른 방 열쇠를 그냥 떼서 이용하도록 하죠. 빨간 두부님이 은근 점프맵을 좋아하세요. 제 잘전에 죄송합니다. 일단 버튼을 다 꽂아주고. 왜 들어가시지? 아이. 네, 좀 빨간 두부님께 연락을 해서 이렇게 했는데 방에 들어오는 건 무언가에 제 배에 꽂혔다. 너 때문이야, 너 때문이라고! 친구가 호박을 울리네. 구슉구슉. 엔딩. 나, 오, 그. 안녕하세요, 빨간두부입니다. 첫 번째로 만드는 탈출맵이어서 많이 짧았지만 그래도 재밌게 플레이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해석. 친구는 나 때문에 전교 일 등을 못해서 나를 죽입니다. 오타가 있을지도 모르지만 양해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안 무서운 거 아니라 진짜 무서웠는데요. 지금 저 지금 오줌 마려워요. 아, 지금 매미 소리 때문에 엄청 시끄럽네요. 네. 엔 클로징 하도록 하죠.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제 추천과 즐겨찾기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어떻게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잼티티비로 와서 많이 봐, 다른 영상들도 많으니 많이 봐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